누군가와 부딪혀서 아픈 것은 상대방 때문이 아니라 내 성품의 뾰족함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난히 상처를 많이 받는다는 건 내 안에 뾰족한 부분이 많아 스스로 상처를 받았다는 의미겠지요. 사람은 누구나 성품의 미완성인 뾰족한 부분이 있기 마련입니다. 만약 누구와 부딪혀도 아프지 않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경험을 통해 모난 부분을 잘라내는 고통을 이겨낸 덕분입니다. 혹여 지금 상처받아 아프다 하더라도 모난 부분이 떨어져 나간 그 자리는 덧나지만 않는다면 단단한 옹이가 만들어져 다시는 상처받지 않을 만큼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단단한 옹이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상처가 아물고 옹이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자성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상처받지 않으려면 내 안에 또아리틀고 있는 뾰족한 오만과 교만과 자만과 거만함을 스스로 갈고 닦아 둥글게 만들어야 합니다. 내 삶의 버팀목은 단단한 옹이와 누구와 부딪혀도 아프지 않을 수 있는 둥근 성품일 것입니다. 오늘은 무엇과 부딪혀 생긴 상처가 좌절이 아니라 옹이로 거듭날 수 있는, 아무리 부딪혀도 상처 나지 않는 둥근 성품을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